이것으로 고토우와 토르먼 양쪽의 이야기는 모두 들었다. 문제는 이제 어떻게 행동하느냐이다. 고토우에 동조해 토르먼을 물리치면 주인공의 성향은 카오스에 가까워진다. 반대로 토르먼에 동조해 고토우를 물리치면 주인공의 성향이 로우에 가까워진다. 여기에서는 고토우와 토르먼을 모두 물리치도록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조건 고토우와 먼저 싸워야 한다. 토르먼과 싸움이 끝나면 이벤트가 벌어져 고토우와 싸울 수 없게 된다.
이제 결심이 선 모양이군. 나에게 힘을 빌려주겠나? 그런가. 그렇다면 제군에게 살 길은 없다.
고토우는 악마를 소환한다. 그 역시 악마를 조종하는 힘을 가지고 있는 모양이다. 비록 외견이 강해 보이는 악마지만 주인공이 더욱 강하므로 그렇게 어렵지 않게 물리칠 수 있다. 그래도 악마의 능력치는 높으므로 방심하지는 않도록 하자.
내 최강의 악마로도 제군을 쓰러뜨리기엔 부족한 모양이군. 그렇다면 내 손으로 직접 처리해주겠다.
초인, 고토우, HP 440, 사용기술, 패닉 보이스, 회심. 상당히 보고 있기 부담되는 복장을 하고 싸우는 고토우. 사실상 이 사태의 원흉이자 악마를 이용해 세상을 뒤엎고 자기가 원하는 세계를 만들겠다고 획책하고 있다. 결국 주인공의 어머니, 친구들도 이자가 원인이 되어 힘든 일을 겪었다고 할 수 있다. 그러므로 복수전이다. 고토우 본인의 강함은 확실히 자신이 소환한 악마보다 위다. 특히 물리공격이 강하므로 체력이 낮은 동료는 주의해야 한다. 여기서 세이카의 전격 주문이 빛을 발한다. 치오를 맞추면 높은 확률로 감전되어 고토우는 행동을 할 수 없다. 이때를 노려 집중 공격하자.
네, 내가 죽으면 어떻게 될지? 아, 알고 있는 거냐? 크흡.
드디어 고토우를 물리쳤다. 죽으면서 흘린 말이 신경 쓰이지만 다음은 토르먼 차례이다. 미국 대사관으로 가자.
오, 고토우를 물리쳤군요. 이거 정말로.
수고했다. 잘 해주었다. 이 마신토르가 로우의 대행자로서 감사를 표한다. 허나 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악한 자들은 아직 너무나 많다. 지금부터도 우리를 위해서 싸워주지 않겠는가? 이 나에게 대적하겠다는 것이냐? 인간이면서도 저 날뛰는 악마들을 그냥 놔두겠다고. 그렇다면 그 목숨 이 마심토르에게 바치도록 하라.
마신, 토르, HP 480, 사용기술, 지온가, 마아지온가, 바인드 보이스. 미국 대사 토르먼의 정체는 북유럽 신화에 등장하는 번개의 신, 토르였다. 고토 이상의 공격력을 가진 데다가 고급 주문인 지온가와 마지온가까지 사용하는 초반의 강적이다. 카자 계열 마법을 반드시 준비하고 아군의 공격 방어 능력치를 올리고 싸움에 임해야 한다. 여기서 버전 F2.2 이상이라면 토르에게 세이카의 전격 마법이 통할 것이다. 번개의 신에게 전격이 통한다니 뭔가 약간 우습지만 사실 원작부터 이랬었다. 전격이 통하는 토르라는 게 진 여신전생원에서 나름 개그 포인트기도 했다. 이후 시리즈부터는 해당 사항이 없지만
설마 내가 패배할 줄이야. 그러나 이미 이 토르의 해머는 내리쳤다. 이제 곧 도쿄에 ICBM이 직격할 것이다. 도쿄는 악마들과 함께 이 세상에서 사라진다. 천년 왕국의 영광 있으라.
토르를 무찔렀으나 토르는 마지막에 ICBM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이 장소로 발사하고 만다. 화면에 미사일 도달까지의 타이머가 표시되며 서둘러 피해야 하는 상황에 놓인다. 하지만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 설명에 있는 블로그 사이트에서 여러가지 소개해드릴 내용들도 있으니 부디 방문해주세요. 채널 구독 및 좋아요 눌러주셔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